네, 겹꽃 빈도리 꽃입니다. 겹꽃 빈도리 꽃, 말벌 빈도리라고 부르기도 하나 봐요, 아마. 어, 겹꽃 빈도리네요. 아주 하얗게, 예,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하얗게, 아, 아주 깨끗하게, 아, 이렇게, 어, 피었네요. 겹꽃 빈도리. 아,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아주 예쁘게 겹꽃 빈도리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 네, 꽃이 아, 너무 예쁘니까 벌도 나왔네요. 벌도. 네, 벌도 왔어요. 그쵸? 꽃에는 이렇게 벌이, 벌이 옵니다. 벌도 왔고요. 아, 예뻐라. 네. 어, 네, 벌이 이렇게 예쁘게, 예, 벌이 이렇게, 예, 꽃에, 예, 있네요. 아, 예뻐. 너무 예쁘죠? 네, 하얀 빈도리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빈도리. 겹꽃, 겹꽃 빈도리입니다. 겹꽃 빈도리. 예. 겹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겹으로 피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어, 아름답습니다. 예쁘고 멋지고 아주 정말 예쁘게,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 한번 보세요. 어, 어쩜 이렇게 예쁜지요? 네. 와, 정말 예쁘게 피었네요. 그쵸? 네. 네, 겹꽃 빈도리 꽃입니다. 와, 얼마나 예쁜가 보세요. 네. 정말 이렇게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 네, 이 꽃은, 빈도리 꽃은 오월 중순 이후로 이렇게 꽃이 피기 때문에, 아, 공원 같은 데서 많이 핍니다. 공원 같은 데 가면. 네, 많이 있죠? 네. 오월 중순 이후에 이렇게, 네, 많이 핍니다. 네. 아주 예쁩니다. 네, 겹꽃이기 때문에 아주, 어, 아주 탐스럽고, 어, 꽃이 아주 예뻐요. 너무 예쁘죠? 음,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어, 멋있어라. 네. 아, 저 위에도 저렇게, 네, 피고. 네, 키는 한 이, 삼 미터, 이, 삼 미터 되는 정도의 이렇게, 네, 빈도리꽃이 핍니다. 네, 겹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겹꽃이기 때문에 아주 탐스럽고 너무 예뻐요. 어. 아유, 참 순결하게 아주 정말 순결함을 자랑하듯이 하얗게 아주 너무너무 예쁘게 아주 그냥 그렇게 피었습니다. 와, 네, 여기 별이 있어요. 벌. 아, 이거 봐요. 벌이. 아, 너무 예쁘니까. 아, 향기도. 음, 너무 예쁘니까 벌이 왔네요. 벌이. 음. 음, 네, 향기가 은은하네요. 은은해요. 이거 봐요. 벌이. 네. 그러니까 벌이 왔습니다. 와. 아, 네. 네, 향기가 은은하게 납니다. 네. 아주 맡아보면 은은한 향기가 나는데요. 아, 예쁘죠? 네, 벌이. 벌 보이시죠? 아, 네, 향기가 은은하게 나니까 어, 벌이 날아왔어요. 꽃한테. 빈도리 꽃한테 나왔습니다. 겹꽃 빈도리 꽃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음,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아, 정말 예쁘다. 네, 하얀색이어서 그런지 시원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시원함을 자랑하고 있고 뽐내고 있고 아주 자태를 아주 정말 멋지게 멋지게 하고 있어요. 자태를. <laughs> 아주 자태가 너무 멋집니다. 와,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네.
와, 겹꽃 빈들이기 때문에, 아, 네, 여기도, 여기도 벌이, 아, 아, 벌이, 벌이, 벌이. 네, 벌이 날아왔어요. 여기도. 네, 겹꽃 빈들이기 때문에 아주 꽃이, 아, 너무 탐스러워요. 그쵸? 네, 아주 탐스럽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벌이 날아왔고, 어, 이제 이렇게 벌이 자꾸 날아옵니다. 아, 너무 예쁘니까, 어, 은은한 향기에 꽃이 너무 예쁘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 나온, 어, 벌들이 이렇게 날아옵니다. 음, 너무 예쁘죠? 네, 얼마나 예쁜가 한번 보세요. 아, 야, 정말, 네, 빈도리꽃이 어쩜 이렇게 예쁜가요? 예, 저는 올해 이거 빈도리꽃을 처음 봤네요. 네, 그동안 이렇게, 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잘 못 본 것 같아요. 어, 여기 벌이 있고, 네, 여기 벌도, 어, 이렇게 날아와서 꽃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꽃에, 그쵸? 네, 은은한 향기가 아주 은은하게 나니까, 아, 탐스러운 그 꽃에 벌이 날아와 앉았어요. 네. 아, 예뻐라. 아주 예쁩니다. 네. 와, 어쩌면 이렇게 탐스럽고 예쁜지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와, 네. 겹꽃 빈도리꽃이 정말 이렇게 예쁘네요. 어, 네, 아주 시원합니다. 네, 보고만 있어도 시원해요. 네, 오월이지만, 네, 오월 중순 이후에 이렇게 피는 꽃입니다. 어, 벌들이 많이 왔어요, 지금. 여기도, 여기도 지금 벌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서. 네. <laughs> 아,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 네, 너무 예뻐요. 탐스럽고. 와, 와, 그쵸. 어쩜 이렇게 탐스럽고 예쁜지요. 와, 너무 예쁩니다. 아주 예쁘게, 네, 탐스럽게 정말 빈도리꽃이 이렇게, 겹꽃 빈도리꽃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어, 너무 예쁩니다. 보면 볼수록 아주 예뻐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네, 아주 예쁘죠? 어, 네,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이 빈도리꽃이. 와, 아주 예쁩니다. 네, 어, 정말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와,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정말. 네. 와. 네, 겹꽃 빈들입니다. 겹꽃 빈들이꽃, 겹꽃, 겹, 겹으로 되었어요. 겹으로 꽃이 피었네요. 겹꽃 빈들이꽃. 네. 아, 너무 예뻐요. 보면 볼수록 예쁩니다. 네, 보면 볼수록 어쩜 이렇게 예쁜지. 어, 이건 큰 벌이 왔네. 큰 벌이 왔어요. 왕벌, 왕벌이네. 어.